저 말인가요? 내 이름은 종타쿠, 오덕이죠. 우리 종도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오늘은 인기 애니메이션 귀멸의 칼날의 주인공 탄지로와 최종 빌런인 무잔이 서로 영혼이 뒤바뀐다면 어떻게 될지에 대한 가상 시나리오 6부입니다. 이 영상에는 원작의 스포일러와 개인적인 견해가 있으니 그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大丈夫ですか？
그럼 시작해볼까요? 저번 영상에서는 무잔이 무한열차에 가서 아카자로부터 초조를 구하고 탄지로가 아카자의 기억을 되살리며 성불시키는 것까지 전개했었죠. 저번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은 보고 오신 게 이 영상을 이해하고 즐기는 데 수월하니 보고 추천드리고요. 이 가상 시나리오 컨텐츠는 원작의 고전을 철저히 따라가는 매끄러운 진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설정으로나 능력치 보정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상현의 혈귀들은 상현삼 아카자가 죽었다는 소식에 꽤나 상당한 충격을 받은 상태였죠. 하현들을 전부 흡수해버린 하현의 인물을 잡으러 간 아카자가 그를 징벌하지 못한 채 귀살대 슈를 만났고 그 귀살대 검사들과의 싸움에서도 승리하지 못하고 도망갔다는 사실에 무잔이 화나서 아카자를 죽여버렸다고 생각한 거였습니다. 그래도 지금까지 아카자만큼 무잔에게 충성하며 꾸준히 일을 도맡아온 혈귀가 없었는데 100번 잘하다 한 번 실수한 걸로 죽임을 당했다는 것에 무잔님은 정말 자비가 없으신 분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혈귀들은 더더욱 빨리 무잔이 말했던 이마에 상처가 있는 귀살대 검사를 찾는 것에 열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한편 무잔은 자신이 지난번 자신의 적인 귀살대 슈를 살려줘 버렸다는 것에 혼란이 왔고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고민을 했죠. 그러다가 난 태초 혈귀 무잔, 이 세계를 지배할 최강의 존재이니 사사로운 인간의 감정은 버려야 한다 라고 다짐한 후 괜히 이노스케와 젠이츠한테 툭툭거렸고 그러다가 이노스케와 시비가 붙어 이노스케에게 한 대 맞게 되기도 했습니다. 무잔은 부들대면서 내가 원래의 몸만 되찾으면 네 혁들 전부 갈갈이 찢어주겠어 라고 다짐하다가 아무래도 갈갈이 찢어 죽이는 건 좀 심한가? 라는 생각의 여운을 남겼죠. 그러던 중 음주우지 텐겐이 유곽의 혈귀가 숨어 사는 것 같아 내게 소중한 사람들이 그곳에 잠입했는데 그들이 최근 소식이 끊겨 그들을 구하러 가야겠다며 지원 요청을 했고 무잔과 젠이츠, 이노스케는 텐겐을 따라 유곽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무잔은 이 유곽에는 아무래도 상현류 다키 규타로 남매가 있는 걸 알기 때문에 이 기회를 살려 자신의 원래의 몸으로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을 찾으려고 했는데 도무지 그러한 방법이 떠오르지 않았고 원래의 몸이었다면 뛰어난 두뇌 활용으로 어떻게든 방법을 찾았을 텐데 이 탄지로라는 녀석의 뇌는 왜 이렇게 멍청해서 아무런 방법이 떠오르지 않는 거냐고 한탄했죠. 그런데 사실 영혼이 바뀌면서 생각하는 방식이 바뀌었기 때문에 두뇌의 능력은 무잔의 원래의 뇌와 다름이 없었는데 무잔은 탄지로의 뇌 탓을 한 거였습니다. 텐겐은 무잔과 이노스케, 젠이츠에게 여장을 시켜 유곽에 잠입해 자신의 아내들에 대한 정보와 혈귀에 대한 정보를 찾아오라고 했는데 무잔은 아내들? 이라며 놀랐고 텐겐은 그래, 내 아내는 3명이다 라고 했죠.
무잔은 이 자식, 나도 지금까지 여러 명의 인간 여자를 갈아치우긴 했지만 동시에 3명을 데리고 있지 않았는데 라고 하며 당황했고, 이 자식은 기분 나쁘니 꼭 고통당하는 걸 보고야 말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텐겐은 넌 다른 애들과 다르게 여장하는 걸 싫어하지 않는구나, 의외군 이라고 말했고, 무잔은 응? 여장? 그게 왜? 자주 했었는데? 라고 답했죠. 그러자 다들 이상한 눈으로 무잔을 쳐다봤고, 아, 농담이야 라고 당황하면서 아씨, 예전 혈귀의 몸일 때 여성으로 변해서 활동하기도 해서 어떤 괴리감을 못 느꼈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후 유곽에 들어간 무잔, 하필이면 자신이 들어간 가게가 바로 다키가 있던 곳이었고, 막내로 들어오다 보니 다키의 방을 청소하는 시종이 되었는데, 지금 당장 무잔은 정체를 밝힐 수 없다 보니 다키의 명령에 따라 방을 열심히 청소를 했죠. 그런데 다키는 먼지 한 톨이 나왔다고 무잔의 귀때기를 잡아끌며 화를 냈고, 무잔은 그만 이라고 하면서 고통받았는데, 다키는 이 녀석 남자잖아 라는 생각에 분명 뭔가가 있구나 라고 경계했습니다. 무잔은 다키를 보면서 분명 나하고 있을 땐 완전 귀염둥이 그 자체였는데 제 성격 왜 이렇게 더럽냐? 갑질 쩌네? 이러면서 나왔고, 왠지 다키가 텐겐의 아이들을 숨겨놓은 장소가 어딘지를 알 것 같았죠. 그런데 그 순간 갑자기 다키 오비가 무잔을 꽁꽁 감아버린 뒤 그 안에 넣어버렸고, 무잔은 다키의 비밀 지하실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곳에는 이미 텐겐의 아내로 보이는 두 명의 여자가 있었고, 다키는 네 녀석의 정체는 서서히 불게 만들어줄 테니 기대해 라고 하며 자리를 떠났죠. 무잔은 젠장, 여기서 벗어나야 하는데 라며 몸을 움직여보려고 했지만 이미 꽁꽁 묶인 오비를 풀어낼 수가 없었고 이대로 죽는 건가 싶어 눈물이 왈칵 쏟아졌습니다. 그때 옆에서 걱정하지 말아요. 꼭 텐겐님께서 우리를 구해주실 거예요 라고 하는 목소리가 들렸죠. 그 옆을 보니 텐겐의 아내 둘이 있었고, 그들은 꽤나 고생을 한 것 같으면서도 어떤 확신에 차 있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무잔은 그의 텐겐을 그렇게도 신뢰하고 있느냐고, 상현의 혈귀는 아주 강한 존재, 이곳에 상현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우리를 버리고 도망갈 거라고 했죠. 그게 텐겐님은 절대로 그럴 리가 없다고, 다른 사람과 다르게 텐겐님은 자신의 목숨보다도 우리의 목숨을 소중히 여기시는 분이니 꼭 이곳에 올 거라고 했습니다. 무잔은 이들의 말투에서 정말로 그렇게 믿고 있음을 알게 되었고, 그들에게 텐겐의 아내는 3명인데 그게 기분 나쁘진 않냐고 물었죠. 그에 네가 아직 어려서 사랑이란 건 몰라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진짜 사랑한다면 그런 것쯤은 상관없다고, 텐겐님이 준 사랑은 특별하고 다른 남자들에게 받을 수 없다는 걸 알기에 평생 텐겐님의 아내 중 한 명으로 살고 싶다고 했습니다. 무잔은 그 이야기에 뭔가 벙찌는 느낌이었는데, 자신이 오랫동안 혈귀로 살아오면서 제대로 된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었기에 마음속 한 곳에 항상 고독감이 있었고 사랑이란 건 전부 다 가짜라고 생각했죠. 그때 갑자기 위쪽에서 폭발하는 소리가 들렸고 무슨 일이지? 라며 위쪽을 봤는데 텐겐이 멋지게 내려와 그녀들이 묶인 오비들을 곧바로 칼로 베어버렸고 너무 늦어서 미안하다고 그녀들을 안아줬습니다.
그 뒤 텐겐은 무잔을 보고 너도 잡혀있었구나 라고 하며 무잔의 몸을 묶은 오비를 베어버렸고, 무잔이 공중에 매달려 있다가 떨어지자 우람한 근육질의 팔로 무잔을 받아주려고 하다 남자는 내 취향이 아니야 라고 하며 손을 빼버려 무잔은 엉덩방아를 찧었죠. 그러면서 텐겐과 아이들이 재회한 모습을 보니 뭔가 느낌이 오묘했고 부럽다 라는 감정이 부글부글 끓어왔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어디선가에서 오비가 날아와 그들을 공격했고 텐겐은 소리와 검술로 그 오비들을 전부 베어버렸죠. 텐겐은 일단 이 좁은 지하실에서 싸우는 건 불리하니 다같이 나가자고 자신이 엄호를 할 테니 아내들을 밖으로 꺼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무잔은 알겠다며 텐겐의 아내 두 명을 양쪽 팔에 끼고 탈출했고 뒤따라서 텐겐 역시 오비를 방어하며 나오게 되었죠. 다키는 감히 내가 점 찍어놓은 녀석들을 뺏어가다니 그 어떤 누구보다 더 고통스럽게 죽여주마 라고 하며 텐겐에게 공격을 했는데 텐겐은 빠른 속도로 그 오비들을 피해버린 뒤 소리의 호흡으로 다키의 목을 그대로 베어버렸습니다. 무잔은 아무리 다키라지만 상현육의 혈귀의 나이가 저렇게 쉽게 귀살대주에게 목이 베이다니 라며 깜짝 놀랐고, 텐겐은 너 상현 아니지? 라며 너처럼 약한 녀석이 상현일 리가 없다며 다키를 조롱했죠. 다키는 그의 엉엉 울어 제끼면서 자신 상현 맞다고 징징댔고, 무잔은 텐겐에게 저 녀석 상현육 맞긴 한데 제가 상현육인 건 아니야 라고 외쳤고, 텐겐은 그게 무슨 개소리야 라고 답하다가 순간 엄청난 기회를 느껴 방어 자세를 취했고, 그 순간 규타로가 튀어나와 텐겐을 기습하게 되었습니다. 텐겐은 그 공격을 맞긴 했지만 살짝 스쳐 베이고 말았고 이 녀석은 뭐지? 라며 당황했죠. 그때 무잔이 저 녀석들은 하나의 혈귀, 즉 두 마리의 목을 한꺼번에 베어야 죽일 수 있어 라고 소리쳤고, 규타로는 그런 무잔을 노려보며 오, 저 녀석 우리의 비밀을 한 번에 간파해버린 건가? 어? 그러고 보니 저 녀석 이마에 상처가 있는 녀석이네? 라며 흥미로워했습니다. 그때 다른 곳에 뛰어온 이노스케와 젠이츠가 합류하게 되었고, 텐겐은 내가 저 남자 혈귀를 맡을 테니 너희는 저 여자 혈귀의 목을 반드시 베어내라고 명령했죠. 그렇게 시작된 싸움, 무잔 역시 저번에 쿄주로에게 호흡을 배웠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다키에게 대응할 수 있었고, 더군다나 다키의 공격 패턴을 읽을 수 있었기에 아슬아슬하게 공격에 맞지 않고 버틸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텐겐 같은 경우는 규타로의 공격으로 인해 몸에 독이 퍼져가 신체력이 약화되기 시작했고 서서히 혼자서 상대하기에는 버거워지기 시작했죠. 규타로는 그런 사실을 알고 있었고 다키를 상대하고 있는 녀석들이 다키의 목을 베어낸다고 해도 네 혁이 내 목을 베지 못하면 절대로 우릴 죽일 수 없다며 난 이대로 네 혁과 싸우지 않고 도망만 치더라도 결국 네 녀석은 독에 의해 죽을 거라고 여유를 부렸습니다. 그 모습을 멀리서 바라보고 있던 무잔 역시 그 사실을 알고 있었고 이거 이러다간 진짜로 전부 다 죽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되었죠. 아카자 때와는 다르게 이 녀석들은 모두를 죽여버릴 잔혹성을 가지고 있는 혈귀들, 이번에도 또 자신이 어떻게든 저주를 끌어낸 뒤 도망가야 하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고민하고 있는 틈에 다키가 이노스케를 오비로 묶은 뒤 무잔을 향해 던져버렸고 무잔은 그대로 이노스케와 부딪혀 쓰러지고 말았죠. 다키는 일단 아까 자신의 목을 베어버린 두 녀석을 지금이라면 자신의 손으로 죽일 수 있을 거란 생각에 텐겐의 뒤로 뛰어가 오비 공격을 했고 텐겐의 등이 비어있는 상태라 그 공격을 피할 수가 없었습니다. 무잔은 그에 안돼 그만둬 라고 외쳤지만 자신의 저주가 발동한 느낌은 아니었죠. 그런데도 다키의 오비 움직임이 멈췄고 규타로 역시 공격을 정지한 상태로 있었죠. 그때 다키와 규타로의 앞으로 무잔의 몸을 하고 있는 탄지로가 툭 내려왔고 인간을 죽이는 것은 그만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무잔은 자신의 몸을 가진 탄지로를 마주치자 부들부들대면서 저 녀석 감히 내 몸을 가져가? 드디어 만났다 라고 생각했고 탄지로는 자신의 모습이 저쪽에 있다는 것 그리고 근처에 네즈코가 있다는 것도 알아차린 후 일단은 이 다키 규타로 남매의 일을 해결하려고 눈을 돌렸죠. 탄지로는 다키 규타로 남매에게 다가가 그들의 인간 시절의 기억을 끌어냈고 그들의 참혹한 과거를 엿보게 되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이 참혹한 유곽에서 태어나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고 살아가던 규타로, 그 후로 동생 우메가 태어나 그나마 인생을 살아가는 의미를 찾았지만 어떤 탐욕스러운 인간들에 의해 우메는 산채로 불태워졌고 규타로 역시 그들에게 죽임을 당할 뻔했다는 것. 탄지로는 이 참혹한 참상에 예전 아카야 때도 그렇고 이 남매도 그렇고 정말 인간들이 이 정도까지도 잔인하고 못돼 처먹은 존재일 수가 있나 열이 받을 정도였죠. 하지만 자신이 고통받았다고 해서 죄 없는 인간들을 죽여서는 안 되는 것, 앞으로는 죄 없는 인간을 죽이지 말라고, 원한다면 내가 이 고통스러운 혈귀의 삶을 끝내고 성불시켜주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규타로는 자신의 인간 시절의 기억을 다시 보고 피눈물을 흘리면서 나는 절대로 성불하지 않을 거라고, 나는 내게서 모든 것을 뺏어간 이 세상에게 복수하기 위해 인간들을 계속해서 죽일 거라고, 혈귀가 된 것은 운명, 몇 번을 다시 태어나도 나는 혈귀로 살아갈 것이라고 소리쳤죠. 탄지로는 그 말에 인간이 죄송해요 라고 말했고 규타로는 도대체 무잔님이 왜 사과하는 거냐고 당신의 힘으로 인간들을 모두 말살해주라고 소리쳤는데 규타로는 어쩐지 무잔이 무잔이 아니라는 불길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방심하고 있던 다키 규타로 남매의 목을 텐겐이 마지막 힘을 짜내 소리호흡으로 베어버렸고 그 둘의 목은 바닥에 떨어져 소멸하기 시작했죠. 탄지로는 미안해요, 정말 미안해요 라고 계속해서 사과를 했고 텐겐은 젠장, 무잔 앞에 두고 힘이 다 떨어져 버리다니 라고 하며 풀썩 쓰러졌습니다. 탄지로는 그 뒤 무잔을 보고 네즈코를 데리고 날 따라오라고 했고 무잔은 어찌되었건 이 녀석과 대면을 하긴 해야 하는 상황이었기에 긴장하며 따라가려고 하다가 그런데 이 귀살대 녀석은 독에 중독되어 이대로라면 죽을 수밖에 없다고, 네 능력이라면 이 녀석을 살릴 수 있다 라고 말했죠. 그에 탄지로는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 거냐고 물었고, 무잔은 이 멍청한 자식, 촉수로 저 녀석에게 있는 규타로의 피해 독을 전부 빼버리면 될 거 아니냐 라고 짜증을 냈습니다. 탄지로는 무잔의 말대로 촉수로 탱겐의 몸에 있는 독을 빼냈고, 그러자 탱겐의 아이들이 모두 뛰어와 울며 불며 탱겐을 껴안았죠. 무잔은 그 모습을 보며 흥, 미개한 인간 녀석들, 더 오래 살아서 이 험난한 세상을 겪어라 라고 하며 츤데레처럼 고개를 휙 돌렸고, 탄지로를 따라 무한성으로 돌아가게 되며 이 시나리오 6부가 끝이 나게 됩니다. 드디어 탄지로와 무잔이 만나게 되는 전개가 시작이 되었는데, 탄지로의 몸으로 인간적인 감정을 많이 느낀 무잔이 어떤 식으로 풀어가게 될지 기대해주세요. 오늘의 가상 시나리오에 대한 감상평 많이 남겨주시고 다음 시나리오 7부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오늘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은 이만 사요나라.
さようなら。